이 탈모는 사실 노화성 탈모는 아니죠. 휴지기 탈모라고 해서 우리가 뭐 독감 걸리거나 뭐 여자친구랑 헤어지거나 뭐 또는 이렇게 다이어트, 그러니까 그런 하여튼 뭔가 나를
그건 스트레스성 탈모.
몸이 스트레스 받는.
힘들게 하는 이런 일들이 겪고 나서 생기는 건데 생길 수는 있죠. 하지만 이건 영구적인 탈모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발현 인자처럼 유전성 탈모를 좀 가속화시킨다. 네, 그건 맞아요.
그런 건 있죠. 예.
네, 그러니까 돌아오지 않잖아요. 몸이 좋을 때 어떤 질환을 앓았으면 그냥 완벽하게 회복될 수 있지만 몸이 안 좋았을 때 어떤 사고를 당하면 일단 어떤 장애가 남을 수 있듯이 모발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유전성 탈모 되게 겪고 있는 상황에서 다이어트를 한다든가 이래서 한번 확 하면은 다이어트를 끊었을 때 돌아오긴 하지만 이게 100으로는 안 돌아오는 거예요.
굵기가 개수는 돌아와요.
약간. 그래서 탈모 있는 분들은 특히 여자분들이 다이어트를 많이 하니까 아버지가 탈모가 심하다던가 엄마가 탈모가 심하다던가 한 사람들은 조금 이런 다이어트를 할 때 조금 주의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천천히 빼고 또 약간 소식하면서 해야지 무조건 굶고 2, 3개월 안에 막 10kg 이상 빼시는 분들.
이게 우리가 의사라서 뻔한 얘기 하는 게 아니고요. 머리카락에 관련해서는 굶어서 빼면 머리 빠져요.
꼭 굶으실 거면 필수 영양소 좀 챙겨 드시고 그 비타민 D, 아연, 철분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영양제 같은 걸로 챙겨 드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게 좋아요.